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알트코인 위주로 매매하고 있는 고선생입니다. <laughs> 자, 오늘 갖고 온 종목은 유엑스링크예요. 유엑스링크에 제가 거의 미쳐 있죠? 예, 많은 영상을 유엑스 가지고 찍었고, 지금 또다시 타이밍이 나와서 유엑스링크를 가지고 수익을 낸 거를 또 자랑질 and 앞으로 유엑스링크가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를 조금 더 매매 전략이라고 그래야 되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유엑스링크의 경우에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따끈따끈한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정말 많은 거래량을 폭발시켜주면서 지금 현재 약 오천오백억 가까운 거래량이 터지고 있어요. 수익도 많이 나고 있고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그랬잖아요. 꿀 종목이라고. 잘만 잡으시면은 그동안에 손실 보신 걸 다 메꾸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을지 매매법에 대해서도 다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참고로 영상에서 이야기 드리는 매매법은 십만 원을 가지고 구천사백만 원을 단 한 달 만에 벌은 해외에서 난리난 매매법이고요. 이 매매법을 전부 다 무료로 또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중요한 부분은요. 영상에서 가장 낮은 저점 그리고 또 높은 고점, 이 전체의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저점과 고점을 판단할 수 있는 코인들. 자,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를 살짝 좀 남겨놓긴 했는데 더 이상 뒷북치지 말고요. 예, 지금 이 순간 빠르게 코인 받으셔서 수익 내실 욕심 나시는 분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 고라고 이렇게 보내주세요. 고. 그러면 보시다시피 무료 급등 단타 칠 수 있는 코인들 빠르게 빠르게 여러분께 안내 드릴 겁니다. 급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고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은 정보를 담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나머지 분들은 급하시지 않으신 거죠? 예, 그러면 차근차근 얘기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그래서 유엑스링크 같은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뭘 보십니까? 그쵸? 상장가 직전에 쭉 내려가고요. 강등하고 안정하고 반등하고. 이것이 무슨 패턴이죠? 전형적인 강한 패턴의 상장 코인 패턴이에요. 강한 패턴들은 다 이렇게 합니다. 상장되고 나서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는 건 하나도 없어요. 대부분 조정을 준다. 조정을. 왜? 이 전에 사전에 프리에 매매하신 분들이 많으죠. 그러면 상장과 동시에 이미 이분들은 백 배 가까이 수익이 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따라서 패, 아, 매도하신 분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매수하는 분과 매도하는 분이 격렬하게 만들어져 보니까 옆으로 흐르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매도할 사람들은 다 매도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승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유엑스링크처럼.
자, 이 유엑스링크 종목들 어떻게 어렵지 않다라는 거죠. 왜 어렵지 않죠? 매매법이 너무 정확하게 잘 맞기 때문이에요. 상단의 강도지수인 알에스아이 지수 이동평균선, 아까 좀 이따 보이겠죠? 요, 요 녹색에서 보이나요? 요게 지수 이동평균선이에요. 얘네 두 개만 세팅됐다면 여러분들은 십만 원을 가지고 구천사백만 원을 유엑스링크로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매매법이 들어간지 한번 봅시다. 세팅이 되셨으면, 참고로 유엑스링크는 알에스아이 세븐으로 세팅을 합니다. 세팅하는 방법, 매매하는 방법 자세한 거는 영상 후반에 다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세팅이 되었다면은 바로 이 블루 라인이 보이실 거고, 이 자리가 바로 매도 자리입니다. 아, 매수죠, 매수. 저점 자리. 자, 그대로 올라갑니다. 쭉쭉쭉 이 자리가 무슨 자리? 매수 자리. 자, 그러면 올라갔으면 내, 아, 내려갔으면 올라가는 게 있겠죠? 바로 이 자리가 또 매수 자리, 매수 자리. 아, 매도죠, 매도. 죄송합니다. 매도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에스엠에이 이십일선 요 녹색선 보이시죠? 얘보다 어떻게 돼 있어요? 캔들이 다 올라가 있죠? 올라가 있잖아요. 그쵸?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아요. 근데 다 올라가 있어. 그럼 뭐죠? 보유 홀딩. 조금 더 가져가 보겠다는 거예요. 어디까지? 얘 이상으로 이렇게 이탈자, 이탈, 이탈 나올 때까지, 이때까지. 그러면 이만큼, 여기가 저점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다. 자, 그래서 여기가 사실상 저점이고, 여기가 사실상 일 차 매도 자리였지만 에스엠에이 이십일선 이평선 상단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가져가서 실은 이 자리, 이쯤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게 맞아요. 이 자리 정확하게는. 자, 그래서 십오 일 만에 얼마? 이백삼십구 퍼센트를 유엑스링크를 통해서 버셨다는 거예요. 물론 이 윗자리 더 올라갔었으면 더 수익이 좀 났었겠죠. 하지만 뭐가 위험하다? 정확도가 위험하다. 정확도가. 이거는 원칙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드시 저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또 이것을 매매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자리, 이렇게 자리. 그리고 나서 청산이 다 되었는데 또다시 매수 타점이 나왔죠. 올라가 봅시다. 바로 우리가 매도했던 바로 그 자리가 거의 다시 매수 자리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는 추가적인 상승의 패턴을 만들어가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루 만에 자그마치 삼십칠 퍼센트. 이런 유엑스링크와 같은 종목들은요, 매매하기가 정말 쉽습니다. 정말 쉬워요. 그래서 그 매매법을 가지고 십만 원을 구천사백만 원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생각하시죠. 아우, 난 잘 모르겠고 이런 저점자리 나오는 거 좀 없나? 코인 좀 없나? 왜 없습니까? 상단에 제가 오픈해놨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여기다가 go라고 딱 보내. Go, go, go. 음. 못 먹어도 go!
그러시면 무료 급등 단타 칠 수 있는 코인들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자리가 저점인지 이 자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잘 모르거든요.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특히 지금 보시는 바로 이 자리, 이 저점 자리, 저점 자리를 딱 판단하고 나오고 있는 종목, 고점 자리를 판단하고 나오고 있는 종목, 이것에 대한 강력한 매매법을 조금 더 알아볼 건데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 진짜 돈 버는 매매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집중하셔서 모든 코인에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이 매매법을 확실하게 가지고 가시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갖고 있는 코인 어떤 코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알트코인들, 모든 것들이 다 적용이 가능한 해외에서 난리난 매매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미, 이미 과거 오 년부터 해왔던 매매법이에요. 그게 경험상 구십 퍼센트 이상 저점과 고점을 다 맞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일단 지표를 누르세요. 아까부터 앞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 상대적 강도 지수와 지수 이동평균선 이 두 가지 세팅이 무조건 되셔야 돼요. 지금 세팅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그림이 나와요. 이때 더블 클릭을 하세요. 왼쪽에. 자, input, 길이, smoothing line, smoothing length 나오죠. 이거 길이는 종목에 따라 좀 다릅니다. 종목이 좀 달라요. 지금 종목 같은 경우는 칠을 세팅합니다. 칠. 자, 그래서 칠 세팅했고요. 그 다음에 모습은 여러분들이 보기 편한 거 아무거나, 예, 윗단에 있는 요 빨간색 보이죠? 이거는 빨간색, upper limit은 빨간색 칠십이고요. Low limit은 삼십, 요 밑에 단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왜? 보세요. 이 빨간색 위에는 overbought라고 했어요. 너무 과하게 산 겁니다. 비싸다는 거예요. 그러면 비쌀 때 뭐 하고 싶습니까? 사고 싶으세요? 아니죠. 매수해, 매도해야겠죠. 매도. 수익 실현해야 됩니다. 비쌀 때. 그리고 반대로 이 밑에 있는 파란색 보이시죠? 이럴 땐 뭐 해야 됩니까? 예, 매수해야겠죠. 왜? Oversold 너무 많이 팔았기 때문에 싸단 얘기입니다. 여기 비싸단 얘기고요. 이것이 가장 핵심 라인이에요. 핵심 매매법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자리가 되겠네요. 그쵸? 자, 이제 그대로 올라갑니다. 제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갈게요. 이 자리죠? 자, 이 자리가 무슨 자리라고요? 매수하는 자리라고요. 자, 매수 그림 그렇게 그렸습니다. 그렸죠? 자, 그 다음에 공방이 있어요. 오르고 내리고 난리가 납니다. 아직 아니죠? 아직 아닙니다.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이 자리부터 매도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 그대로 올려볼게요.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이 자리, 이 부분이 매도 자리라는 거예요. 이 부분이 매도 자리. 자, 그럼 매도 자리 표시해보죠. 자, 이 자리가 매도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점과 고점을 그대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며칠 만에 약 구 일 만에 이십팔 퍼센트 수익을 챙겨 나간 거예요. 이런 식의 매매법을 하게 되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하다. 그리고 안정적이다. 안정적이다. 왜? 최소한 이 고점에서 매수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매수해봤자 요만큼 먹고 바로 폭락이에요. 보이시죠? 예, 바로 폭락입니다. 그리고 최소한 이 자리에서 손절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왜? 손절하자마자 바로 폭등 나오잖아요. 이렇게 손절과 그리고 수익 실현에 대한 정확한 타점을 정해준다는 겁니다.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보죠. 자, 이 자리에 저점 자리가 제대로 나왔습니다. 그쵸? 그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대로 그대로 올라가 봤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아, 이 자리가 저점 자리가 되겠군요. 그쵸? 이 자리가 저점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난 여기다가 표시를 해야겠죠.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곧바로 바로 매도 자리가 나와버렸어요. 바로 매도 자리가 나왔습니다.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 이 자리에서, 이 자리 지금 보이시죠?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거 지수 이동평균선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수 이동평균선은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 지금처럼 이 녹색 선으로 표시가 됩니다. 녹색 선으로. 그래서 지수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상단에 지금 와 있죠, 캔들이. 그러면 뭐죠? 예, 매도하지 않습니다. 그냥 보유합니다. 보유. 왜? 강하기 때문에. 보유와 홀딩을 반복합니다. 쭉쭉쭉쭉쭉 계속해서. 그러면 어떻게 되죠? 계속해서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계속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나요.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 어디서 매도합니까? 이 자리에서 매도하는 거예요. 이 자리. 이런 자리. 이십 일 이평선을 살짝 이탈하는 자리. 이런 자리에 매도가 들어가지는 거예요. 이런, 이런 자리에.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자, 매도 자리 제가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매도 자리 그어봅니다. 자, 됐죠? 그러면 저점과 고점 한번 연결해 봅시다. 저점 여기죠? 자, 그리고 고점 이 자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팔 일 만에 이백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긴 겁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니, 여기가 꼭지인데 이거 너무 아깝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정확하게 들어가야 된다니까요. 이 신호를 기준을 무시하고 나서요. 여기 만약에 그냥 그 여기까지 뽑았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이 자리가 오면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팔아요. 못 팔아요. 그러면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보이시죠? 다 어차피 다 놓치게끔 돼 있어요. 따라서 이 매매법의 가장 중요한 것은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점과 고점을 정확하게 판단하셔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손실된 부분을 다 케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수익도 가져갈 수 있다. 왜? 저점과 고점을 무조건 연결해서 안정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매매법은 해외에서 현재 한 달 만에 십만 원을 가지고요, 구천사백만 원을 벌었던 바로 그 매매법이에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쉽게 설정하고 세팅하고 말씀드렸던 이 매매법이 해외에서 난리난 한 달 만에 십만 원을 가지고 구천사백만 원의 매매법이라는 겁니다. 이 매매법 여러분들과 전부 다 공유할 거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 고선생의 하이라이트 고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고라고 보내주시면 이 매매법 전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고선생이 준비한 많은 정보들, 특히 급등 직전에 있는 코인들 관련된 소통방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보이시는 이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실시간 관점 및 시황 정보 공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시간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